친구들 안녕. 오늘은 삼월 이십구일 주일이야. 오늘의 가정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예배를 회복하시기를 기도해. 사랑해. 많이 보고 싶다. 엄마 동물들이랑 아기 동물들이 있어요. 엄마를 찾아주세요. 삐약삐약 병아리가 엄마를 찾고 있어요. 병아리의 엄마는 누구죠?
닭이요.
멍멍! 강아지의 엄마는 어디 있나요?
개요.
네! 잉! 망아지의 엄마는 누굴까?
어, 말.
말! 정답! 참 잘했어요. 무, 엄마 소를 아기 소들이 쫄쫄쫄 따라가네.
아기 닭이, 어, 엄마 닭을 쫄쫄쫄 따라가요.
아기 닭은 뭐라고 부르지?
병아리?
병아리? <laughs> 그런데 왜 아기 동물들은 엄마 동물을 쫄쫄쫄 쫓아가는 걸까, 리진아?
<laughs> 어, 위험한 동물이 있을 때 엄마가 보호해줘서 언제나 엄마가 보호해준다고 생각해서 어, 엄마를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아, 그렇게 생각해?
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따라가야 될까?
하나님이요?
하나님? 왜? 그 이유를 함께 말씀 속에서 찾아볼까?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이야. 신명기는 모세 할아버지가 전한 말씀인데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해주셨지. 그 후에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지냈는데 그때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거야. 김리진 어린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육 절 말씀이에요. 리진이 전도사님 따라서 읽으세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너희는
이 산에서
이 산에서 오랫동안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다.
머물러 있었다.
신명기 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 그럼 리진아, 너 여호와가 누군 줄 알아?
네.
누구야?
하나님.
하나님 맞아. 여호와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의 하나님의 이름이야. 그러면 머무르다라는 말의 뜻이 뭔 줄 알아?
아니요.
머무르다는 거는 멈추어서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다는 말이야.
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집트에 잡혀가 오랫동안 포로 생활을 했어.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고 힘든 일도 많이 시켰지. <laughs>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저희를 구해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 힘이 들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어.
어떻게?
모세를 부르셨지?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구한 이스라엘 사람들을 데리고 광야로 가셨어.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십 년간 시간을 보냈어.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이끌기로 하셨어. 하나님이 오래오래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좋은 가나안 땅을 주기로 약속하셨었거든. 드디어 말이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데려가신대?
어, 가난한 땅.
가난한 땅이 아니고 가나안 땅이야. 가난한 땅은 아무것도 없는 땅이지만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아주 풍족한 땅이야. 어느 날 모세는 요단강 동쪽 모압 땅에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걸까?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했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 산에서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저 땅을 주었다. 들어가서 내가 너희에게 주기로 약속한 땅으로 들어가라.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땅으로 사람들을 이끄시며 나만 따라오렴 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이며 가라 하면 가고 멈추라 하면 멈췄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이고 말씀대로 따라갈 수 있을까요?
네.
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고 안전한 길로 이끌어 주실 거예요. 아까 시작할 때 엄마를 쫄쫄 쫓아다니던 동물들 생각나?
네.
그럼 우리는 누구를 쫄쫄 쫓아다녀야 될까라고 아까 질문했었는데 리진이 뭐라고 대답했었지?
하나님.
맞아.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땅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어 주셨지? 그러면 하나님께서 리진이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이끌어 주실 거라는 걸 리진이 알고 있어?
네.
그래. 그렇다면 리진이도 전도사님도 우리 모든 친구들도 하나님만 쫄쫄 쫓아가야겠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삶의 인도자가 되시는 하나님만 평생 믿고 따르며 축복의 길로만 걷는 자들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